대통령님, 저는 20년 전에 제가 40년 이상 살고 있는 청주권에서 우리 환자를 돌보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제 꿈이 가끔씩 무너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밤에 눈을 뜨면 좀 겁이 납니다. 제가 20년 동안 바쳐왔던 꿈이 없어지는 게 아닌가. 그리고 우리가 지역에 살고 있다는 것 때문에 서울에 있는 사람들보다 사망률이 높은 건 이거는 정의로운 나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서 겁이 납니다.
대기실에서 4시간, 5시간은 기본으로 기다립니다.
편도로 100km가 넘는 거리를 구급차 안에서 심폐소생술을 하며 이송한 적이 있었습니다.
대구에서 서울을 오가며 암 치료를 받았습니다.
여러 저수가나 응급진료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의료사고에 대한 문제들, 형사처벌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큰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경북 문경에서 발생한 큰 화재로 구조 작업 중에 소방관 두 분이 돌아가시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토론회를 시작하기에 앞서 김수광 소방교, 박수훈 소방사 두 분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과 동료 소방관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유가족 지원 등 필요한 일들을 세심하게 챙기겠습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민생 토론회로 의료개혁 문제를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어려움을 겪지만 내가 아프고 내 아이가 아픈 것만큼 어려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응급실 뺑뺑이, 소아과 오픈런과 같은 이런 말이 유행하는 나라는 좋은 나라라고 할 수 없습니다. 또 지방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한다면 선진국이라고 말하기에 부끄러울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진 역량과 건강보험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 시스템 붕괴를 걱정해야 하는 이 현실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 완결적 필수 의료를 국정과제로 임기 초부터 제시한 바 있습니다. 작년 10월에는 무너져가는 의료를 다시 살릴 담대한 의료 계획을 약속드렸고 그 실천 방안도 꼼꼼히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4대 정책 패키지는 무너져가는 우리 의료 체계를 바로 세워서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겠다는 약속의 일환임과 아울러 우리 대한민국의 의료 산업을 세계 최고의 수준으로 발전시키겠다는 그런 저희들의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충분한 의료 인력 확보가 중요합니다. 고령 인구가 급증하고 있고 보건산업의 수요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또 지역 의료, 필수 의료를 살리기 위해서도 의료 인력의 확충이 필수적입니다. 아무리 좋은 인프라를 구축해도 이것을 실행할 사람이 없다면 무용지물에 불과합니다. 양질의 의학 교육과 수련 환경을 마련해서 의료 인력 확충을 뒷받침할 것입니다. 의료사고 피해자 보상은 강화하되 의료인들의 사법 리스크 부담은 확실하게 줄이겠습니다. 의료인에 대한 고소 고발이 많지만 실제로 의사가 고의나 중과실로 판명되는 경우는 매우 적습니다. 의사는 경찰 조사로 어려움을 겪고 정작 피해자는 제대로 보상도 못 받는 이러한 모순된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도를 전면 개편해서 의사는 소신껏 진료하고 피해자는 두텁게 보상받도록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공정한 보상체계, 의료인에 대한 공정한 보상체계를 도입하겠습니다. 고위험 진료를 하는 의료진, 또 상시 대기해야 하는 필수 의료진들이 자신의 노력에 상응하는 정당한 대가를 받아야 합니다. 건강보험 적립금을 활용해서 필수 의료에 10조 원 이상을 투입하겠습니다.
또한 의료 남용을 부추기고 시장을 교란하며 건강보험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비급여와 실손보험 제도를 확실하게 개혁하겠습니다. 지역의료 재건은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지역의료를 살리는 것은 교육과 함께 균형 발전의 핵심 과제입니다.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열고 청년들이 지방에서 꿈을 펼치려면 좋은 병원과 좋은 교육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지역 의료를 근본적으로 살리기 위해 지역 인재 전형 확대, 지역 정책 수가, 지역 네트워크 구축을 차질 없이 추진해 가겠습니다. 정부의 의료개혁 4대 정책 패키지는 필수의료, 지역의료를 다시 살릴 최선의 추진과제입니다. 지금이 의료개혁을 추진해 나갈 골든타임입니다. 대다수 국민이 원하는 의료개혁을 일부의 반대나 저항 때문에 후퇴한다면 국가의 본질적인 역할을 저버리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오직 국민과 미래를 바라보며 흔들림 없이 개혁을 추진해 가겠습니다. 신속한 조치가 필요한 과제는 속도감 있게 해결하고 숙고와 논의가 필요한 과제는 대통령 직속 특별위원회를 설치해서 하나하나 대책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 환자, 보호자, 의료인, 또 전문가 등 많은 국민들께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평소 생각하신 의료개혁에 대해 무엇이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의 생생한 여러분들의 고견을 토대로 의료개혁을 추진해 나가는데 반영하고 또 개혁 추진에 박차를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